어서 오십시오. 자, 청과 코너. 자, 오늘 딸기가 한 팩에 9,800원. 자, 오늘 딸기 좋습니다. 자, 지리산 산청 딸기. 자, 한방 딸기 한 팩에 9,800원. 자, 딸기가 예, 무조건 9,800원씩. 자, 싸게 드립니다. 자, 어제 이어 자, 오늘도 한 팩에 9,800원. 자, 딸기 세일입니다. 자, 딸기가 한 팩에 9,800원. 맛있는 딸기, 예, 9,800원. 자, 단감이 한 줄에 6,900원. 자, 줄단감. 자, 한 줄에 6,900원. 자, 단감. 한 줄에 6,900원. 자, 요즘 독감이 유행입니다. 자, 면역력 높이는 데는 비타민C 최고죠. 예, 딸기, 단감. 예. 자, 딸기는 9,800원, 단감은 6,900원. 자, 바나나 한 송이에 2,980원씩. 자, 바나나 한 송이에 2,980원. 자, 오늘 바나나 세일이네요. 자, 바나나 한 송이에 2,980원. 자, 귤이 한 팩에 2,900원, 4,900원. 자, 큰 거는 2,900원, 작은 건 4,900원. 자, 귤이. 자, 요즘 귤 맛있습니다. 자, 귤이 한 팩에 2,900원, 4,900원. 자, 곶감 말랭이가 6,900원. 자, 귤이 한 박스 12,800원. 자, 귤이 한 박스 12,800원. 자, 완숙토마토 24,800원. 황금향 한 박스 19,800원. 자, 맛 좋은 감귤, 다우령 감귤 M자 2S, 예, 한 박스 24,800원. 자, 다발무가 5,900원. 자, 배추가 한 망에 9,900원. 자, 알타리는 석 단에 9,900원, 얼갈이 한 단에 2,500원, 알배기는 한 통에 1,980원. 자, 국산 브로콜리가 한 송에 1,600원씩 드립니다. 자, 국산 브로콜리가 한 송이 1,600원. 자, 남해초 한 단에 1,980원씩. 자, 남해초 한 단에 1,980원.
자, 남해초 정말 싸게 드려요. 예. 자, 시세보다 더 싸게 드립니다. 자, 남해초 한 단에 1980원. 깻잎이 4개 1,000원. 자, 로메인이 한 봉지 1,000원인데 이게 상추보다 훨씬 맛있습니다. 자, 로메인. 자, 한 봉지 1,000원, 한 박스 5,000원. 자, 로메인으로, 예, 겉절이 드시고 쌈 싸 드시고 살짝 데쳐서 나물 하셔도 됩니다. 자, 로메인 한 박스 5,000원. 자, 로메인이 한 봉지는 1,000원. 자, 새송이가 한 봉지 1,280원. 자, 아사기고추, 청양고추 한 봉지 1,000원. 청피망이 1,000원. 유채가 1,000원. 자, 물미역이 1,000원, 토시 1,000원. 자, 유채나물, 물미역, 토, 자, 1,000원씩. 자, 로메인 한번 잡숴보세요. 로메인 1,000원씩. 자, 로메인 1,000원, 청양 1,000원. 자, 아사기 1,000원, 청피망 1,000원. 자, 유채 1,000원. 자, 물김이 한 팩에 1,500원. 범똥 100g에 290원, 당근 100g에 290원. 자, 생강이 한 봉지 4,900원. 자, 밤고구마 한 봉지 3,900원. 자, 정육 코너입니다. 자, 육회 한 팩에 9,900원씩. 자, 맛있는 육회. 자, 한번 잡숴보세요. 끝내줍니다. 자, 육회 한 팩에 9,900원. 자, 생등갈비가 한 근에 13,800원. 자, 갈비찜 한번 해드세요. 자, 요거 넣고, 예, 김치 넣고 지지어 드시면, 자, 김치 등갈비 끝내주죠. 자, 등갈비 한 근에 13,800원씩. 자, 앞다리살 한 근 7,800원. 자, 한돈 앞다리살 한 근에 7,800원. 자, 수입 대패 삼겹살이 100g에 1,500원씩. 수입 대패 삼겹살 100g 1,500원. 수입 소불고기 100g에 2,300원. 자, LA 갈비가 3,950원. 자, LA 갈비 100g에 3,950원. 자, 한우 사골곰탕 한 병에 8,900원씩. 자, 우족 사골 잡뼈. 자, 싸게 드립니다. 자, 한우 사골 5근에 10,000원. 자, 사골이 5근에 10,000원씩. 잡뼈는 100g에 600원. 자, 우족은 한 족에 15,000원씩. 자, 정육 코너는, 예, 육회 오늘 끝내줍니다. 자, 육회 한 팩 9,900원. 자, 앞다리, 예, 앞다리살 한 근에 7,800원. 자, 등갈비 한 근에 13,800원씩.
자, 수산 코너입니다. 자, 가리비 1kg 12,000원. 자, 가리비가 1kg 12,000원. 자, 쪄 드시면 끝내줍니다. 자, 가리비가 1kg 12,000원. 골뱅이 한 팩에 10,000원. 자, 생물 고등어가 두 마리 11,900원. 자, 굴이 100g에 4,000원. 자, 싱싱하죠? 끝내줍니다. 자, 굴 100g에 4,000원. 자, 살아있네. 예, 싱싱합니다. 정말 맛있게 생겼네요. 자, 생굴 100g에 4,000원. 자, 고니가 100g에 1,350원. 자, 꼬막이 100g에 990원씩. 피홍합 100g에 550원. 자, 생물 대구가 한 마리 13,900원. 생물 삼치 한 마리 13,900원. 자, 제주 은갈치. 자, 이쁩니다. 사이즈 좋고 맛있는 거. 자, 제주 은갈치 25,000원. 전복 중짜 6마리 13,800원. 자, 자반이 한 손에 9,900원. 자, 소라에 문어에 홍어에 한 접시 9,900원씩. 소라에 문어에 홍어에 한 접시 9,900원. 자, 오늘은 갈치가 너무 좋습니다. 갈치. 자, 제주 은갈치 끝내줍니다. 자, 생물 대구. 자, 한 마리 13,900원. 자, 생물 삼치 한 마리 13,900원. 자, 가리비 한번 잡숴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자, 봄까지 가리비 철이죠. 자, 맛있습니다. 자, 1kg 12,000원. 자, 생물 고등어 두 마리 11,900원씩 드리고. 자, 서울우유 365 기획. 예. 자, 3,980원. 자, 서울우유 365 기획 3,980원. 자, 멸치. 예, 다시 멸치 한 박스 13,800원. 자, 북어 대가리 한 봉지 13,800원. 자, 삼양라면 오늘 싸게 드리네. 3,480원. 팔도 왕뚜껑 6입짜리가 5,980원. 비비고 볶음밥 4종 3,980원. 자, 백설 소면 중면 칼국수 900g 2,980원씩. 자, 백설 오리지널 핫도그 한 봉지 4,980원. 자, 백설 오징어 튀김. 자, 김말이 요런 거. 자, 4,980원. 자, 고메 피자 3종 4,980원씩.
자, 청정원 사골곰탕 500g이 990원씩 드리네요. 자, 싸게 싸게 드립니다. 자, 오늘은 딸기. 자, 강력 추천입니다. 맛으로, 가격으로, 신선도로. 자, 딸기 한 팩 9,800원. 자, 딸기 세일. 한 팩에 9,800원. 자, 딸기 세일입니다. 싱싱하고 맛있는 거. 자, 오늘 딸기 너무 이쁩니다. 자, 맛도 끝내주죠. 자, 한 팩에 9,800원. 자, 딸기가 한 팩에 9,800원.